해봐. 어차피 내일 자세히 할 거야. 로그에다가 십 더하기 로그에다가 이 점 삼 이랬을 거라고. 근데 로그의 십이 얼마죠? 일이죠? 영 하나 붙어 있으니까요. 얘가 이런 거 같지 않니? 근데 얘는 말이다. 밑이 십이다 보니까 로그 이 점 삼이라는 것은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지. 이거 이해됐어요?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값이다? 그걸 우리는 소수부분이라고 불러. 어이씨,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값이 소수일 거 아니에요? 한번 따라해봐. 소수부분? 그럼 얘는 뭐라고 불러요? 정수부분 그렇게 불러요. 정수부분이 일이었잖아? 그럼 아까 거 잠깐 떠올려봐. 영이 하나 곱해져 있다는 얘기지, 진수에. 몇 자릿수냐면 두 자릿수야. 알았어요. 내일 열심히 할게요. 여기가 일이 붙어있잖아. 십을 곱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두 자릿수라는 걸 알려주고 있어요. 더 볼까요? <laughs> 조금만 참아. 하나만 하고 보내줄게. 얘가 만약에 이백삼십칠 그랬잖니? 이거 이백삼십칠 몇 자릿수니? 세 자릿수지? 그러면 말이다. 너를 로그에다가 백 곱하기 이 점 삼칠이라고 쓸 수 있지 않니? 글쎄? 그지? 그럼 로그의 백은 이야. 로그의 이 점 삼칠이라고 쓸 수 있을 것 같아. 밑이 십인 로그이기 때문에 너는 항상 영과 일 사이의 값을 갖고 있는 거지? 얘를 우리는 소수 부분이라고 불러. 얘는 정수 부분이라고 불러. 상용로그의 값에서 정수 부분이 알려주고 있는 것은 상용로그를 취했는데 이가 나왔다는 소리는 공이 두 개가 붙어있다는 소리고, 공이 두 개가 붙어있다는 소리는 이게 몇 자리 수야? 세 자리 수야. 이면 세 자리, 삼이면 네 자리, 사면 다섯 자리 이런 거 같지 않니? 그래서 상용로그를 취했을 때 정수 부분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진수의 자릿수를 의미해. 또 소수 부분을 구하는 방법은 첫 번째 자리에 점을 찍으면 소수 부분이야. 그렇잖아. 선생님 그거 말고 간다면서요. 그러게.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니? 미안해서. 로그에다가 일일일칠 내가 아주 좋아하는 숫자야. 생일이거든. 얘가 <laughs> 소수 부분을 하고 싶잖아요. 첫 번째 자리에서 찍으세요. 첫 번째 자리에서 찍으세요. 돼요 이거? 찍어요. 그럼 일단 뒤로 빼. 로그에다가 일 점 일일칠을 했단다? 이게 몇 자릿수냐? 네 자릿수. 헷갈리라고 일일일칠 하기는 했어요. 네 자릿수지? 정수 부분이 뭘까요? 삼이야. 이렇게.
왜냐고? 하면 되지. 삼이라는 것은 로그의 십의 세제곱 천이라는 얘기잖아. 더하기 로그의 일 점 일일칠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진수끼 드르륵 곱하면 로그에다가 일일일칠 이렇게 될 거잖아. 괜찮으세요? 상향 로그를 배우는 첫 번째 목적이야. 상향 로그를 취하는 순간 진수의 자릿수를 구할 수 있다야. 이의 십 승이 몇 자릿수니?
네 자리.
네 자릿수지? 이거 잘하잖아요. 삼의 십 승은요? 다섯 자릿수고요. 오의 십 승은요?
일곱 자리.
일곱 줄. 어떻게 알았어요? 그렇죠. <laughs> 그렇군요. 이런 식으로 이게 계산이 빨리빨리 돼야 되거든. 그런 걸로 해요. 알았죠? 그러니까 일단 진수의 자릿수를 빨리빨리 구할 수 있는 것에 상향로그가 쓰인다예요. 내일 할 겁니다. 내일 오시기 전에 오늘 배운 것 복습을 하시고 내가 풀어준 문제는 기본적으로 다 푸시고 시간 여유가 되면 내가 아까 증명 문제 꼭 풀어보라 그랬죠? 그거를 푸신 다음 그래도 혹시 시간이 남으면 나머지 문제를 다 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일단 복습이 최우선. 알겠죠? 수고했다.